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대변인 사언의 귀에 속삭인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말 때문에 대변인 사언은 완전히 얼어붙고 죄책감 어린 눈빛으로 희주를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 12화에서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은 결국 체포되죠. 이 순간 희주와 대변인 사언의 삶에 행복이 찾아와야 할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변인 사언은 희주 곁을 떠나게 되니까요. 맞아요, 여러분. 12화에서 대변인 사언이 희주와 한국을 모두 떠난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12화, 아니 마지막 회의 스포일러를 함께 살펴볼까요? 11화 마지막에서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도로를 막고 대변인 사언과 희주가 탄 차를 멈추게 만듭니다. 대변인 사언은 조심스럽게 차에서 내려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뭔가를 속삭일 때 눈을 좁히며 경계하는 표정을 짓습니다. 그 남자가 한 말은 대변인 사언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그는 차 창문을 통해 희주를 바라보며 눈에 눈물이 고인 채로 돌아섭니다. 그때 예고 없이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소총을 쏩니다. 총소리가 고요함을 깨뜨리며 울려 퍼졌죠. 희주는 충격을 받으며 얼어붙고 얼굴은 창백해진 채 그 장면을 지켜봅니다. 12화에서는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감옥에 갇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백의용은 이미 자기 아들에게 살해당한 상태죠. 그리고 규진은 백장호를 죽이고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의 범죄를 도운 혐의로 법의 처벌을 받게 됩니다. 한편 대변인 사언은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쏜 총알을 피했지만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대변인 사언에게 털어놓은 비밀은 대변인 사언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대변인 사언은 희주의 고통을 자신 탓으로 돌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대변인 사언의 귀에 속삭이며 내 아버지 백장호 때문에 희주는 동생을 잃었고 목소리도 잃었다고 말했기 때문이죠. 맞아요, 여러분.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은 사실을 폭로하면서 희주가 어린 시절 동생을 잃게 된 그 자동차 사고가 바로 대변인 사언의 아버지 백장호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대변인 사언은 어린 시절부터 희주가 고통받는 모습을 지켜봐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희주가 말하지 못하는 덕분에 얼마나 많은 아픔을 겪었는지 대변인 사언은 늘 지켜봤죠. 그리고 오늘 대변인 사언은 희주가 이런 고통을 겪은 이유가 자신의 아버지의 행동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자신을 용서할 수 없게 됩니다. 대변인 사언은 자신이 희주의 아나운서가 되고 싶었던 꿈을 빼앗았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가 원했던 것 단 하나는 희주가 행복하길 바라는 것이었지만 오늘 자신 아버지의 범죄가 지난 20년 동안 희주를 고통스럽게 만든 이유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그는 이를 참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희주에게 작별 인사도 없이 희주를 떠나 영원히 떠나버립니다. 대변인 사언이 희주의 삶을 떠난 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희주는 여전히 대변인 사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희주는 매일 대변인 사언이 그리워요. 하지만 희주는 진짜 사이코패스 사언이 대변인 사언에게 무엇을 말했는지, 그 말 때문에 대변인 사언이 자신을 떠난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희주는 어두운 집안에서 홀로 앉아 그 고요함이 점점 더 그녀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희주는 떨리는 손으로 사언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전화가 걸리자 차가운 자동응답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 전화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절박해진 희주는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또 걸었습니다. 75번째 전화까지 걸었지만 들려오는 건 여전히 똑같은 섬뜩한 메시지뿐이었죠. 그때 희주의 가슴은 조여들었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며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희주의 마음은 그 순간을 반복해서 떠올리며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납치범이 사언에게 뭐라고 속삭였을까요? 무엇이 사언을 그렇게 슬프게 만들었을까요? 눈물 가득한 얼굴로 그녀를 바라보게 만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피곤함이 몰려오면서 희주는 결국 자신의 방으로 향하며 텅 빈 잠에 빠져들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희주는 얼어붙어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발신자 아이디에 처음 세 자리가 떴습니다. 604. 심장이 두근거리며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그쪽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희주의 머릿속은 빠르게 돌아갔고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백사언, 너야, 당신이 맞나요? 그때 반대편에서는 백사언이 희주의 목소리를 듣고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소셜미디어 전문가들과 원작 소설에서 얻은 정보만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을 유의해 주세요. 이 영상에서 말한 내용이 꼭 12화에서 모두 그대로 나올 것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드라마의 결말이 소설이나 이 영상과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